어제 부친이 심장 종양 전이로 사망한다고 제가 했고, 오늘은 그 딸인 기사신미 임진 무신 삼십칠 대 삼십칠 세 딸 사주 건강, 부친 건강을 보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자, 이제 일단 신, 무신의 신 중에서 임수를 생출했으니까 무신이 부모 중에 한 명인데, 이 기사와 무기상배에서 음양배가 되고 사중에 물을 내보내니까 이게 모친이 되고 이게 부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사극신에서 이게 재성이거든요. 그래서 기사의 무신이 재성이 되니까 기사가 부친이 되고 무신이 모친이 되는 겁니다. 예? 이게 부예요, 부. 이런 방법 생소하겠지만 잘 정확하게 잘 맞고요. 특히 임수한테는 여기 재성이니까 또 그 제 육친으로 보는 사람도 또 해당되는 얘기죠. 자, 근데 기사의 입장에서 자, 신미가 이제 토신금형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일종의 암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걸 따라가지고 이게 부친이 이 친구의 을해운에 을극, 을극기 사유충합니다. 그 다음에 을사년은 을극기 사사상배예요. 그래서 을해 을사가 이제 그 만나는데, 을해와 을사가 만나면은 이 해수가 사해충으로 증폭돼 가지고 강해져요. 그래서 이게 살을, 이게 해가 살을 때리면은 이게 사해충이 원래 심장질환입니다. 심장질환. 그래서 심장질환으로 사망하게 되는 게 딸 사주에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음양으로 육신을 따지는 방법, 무신의 신중에서 임수를 투출해서 이게 부모 중에 한 명인데 기사와 무기상비 음양받을 되고 사극신 하니까 이게 부친이 되고 이 모친이 된다. 이런 원리는 음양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알면은 무기가 일단 음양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양이고 이건 마이너스인데 이, 이, 이 기사가 사극신 하니까 이게 부가 되고 이게 뭐가 된다는 이런 단순한 이유, 그죠? 기사와 무신. 근데 기사의 입장이 어, 을해운, 을해운, 을사년에 사해충으로 아주 나빠지게 되니까 기사가 사망하게 됩니다. 을사년에 사망하는데 병술월에 내가 사망 못 넘긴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계미월 정도도 사실은 이모 계미월 정도도 위험하거든요. 계미, 갑신, 갑신도 위험하죠. 갑신. 갑기합하고 사신형 하니까 갑신월에 기사를 갑기합 사신형합하니까 갑신월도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이 기사라는 이 부친이 올해는 어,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사망하게 된다는 이유를 병신경인 정묘 계묘의 아버지 사주, 본인 사주에서도 보고 딸인 기사신미 임진 무신에서도 따져봤습니다. 이게 음양배로 사주를 보는 가장 중요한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상입니다.